이것 때문에 사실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. 냉정하게 봤을 때는 이렇게 되면 이제 망하는 길로 <laughs> 가는 거예요. 슬기로운 소비생활 열 가지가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좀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. 오 년 안에 일억 모을 수 있는 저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결혼이라고 하는 게 비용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예식 비용, 두 번째는 주택자금이거든요. 세 번째는 혼수, 네 번째는 예물예단, 다섯 번째는 신혼여행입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, 사실 예식 비용이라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호텔에서 하지 않는 한은 거의 부모님들의 손님들이 낸 축의금으로 해결은 됩니다. 예식 같은 경우도 예식장의 비용 말고도 예식장과 음식과 연계해서 패키지로 스드메라는 게 있습니다. 스튜디오와 드레스와 메이크업 이런 것들의 비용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형편껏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주택을 연소득의 이 점 오 배 전세금 미만으로 구하라. 그렇게 되면은 혼수가 확 줄어들어요. 집이 작아지니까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내 집 마련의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근데 문제가, 우리 나중에 내 집 마련을 하려면 저축도 많이 해야 되니까 집은 아파트보다는 그냥 투룸 같은 조그만 데다 얻어서 일단은 신혼을 시작하자. 합의를 봤는데 친구가 결혼하고 집들이를 하네. 갔는데 아파트야. 새 아파트. 너무 이쁘게 꾸며서 새 아파트에 막 그 새거 가전들을 다, 그걸 보니까 집에 돌아오면서 남친한테 아, 안 되겠다. 우리도 대출 좀 땡겨서 전세금 대출을. 이렇게 되면 이제 망하는 길로 <laughs> 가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내 집 마련에 대한 계획이 일단 중요하고, 그 다음에 혼수가 줄어들어요. 예물예단, 솔직히 말하면 부모님 영역입니다. 부모님 형편대로 양가에서 교환하는 거니까. 그러면 내가 들어갈 돈은 뭐야? 내 집 마련에 들어갈 비용과 신혼여행이죠. 신혼여행. 아, 할 말이 많은데 몰디브로 많이 가더라고. 야, 근데 몰디브 가면 한 천만 원 넘는다 그러대. 몰디브가 요즘 또 마케팅을 엄청나게 해요. 뭐 정말 미치겠다 정말. 그래요. 뭐 하여튼 뭐 좋은데 중요한 건 형편에 어긋나는 결혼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앞날을 망치는 길이 될 가능성이 많다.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결혼하는 배우자와 경제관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나중에 결혼하기로 마음 먹고 막 조율하는데 오, 나랑 생각이 너무 달라. 늦은 거야. 여러분 결혼할 때 다섯 가지 뭐 봅니까? 뭘 봐야 될지 모른다 그러면 지금 제 얘기를 잘 들으세요. 결정사에서 얘기해 주는 겁니다. 직견, 학희, 집이죠. 직업, 연봉, 학벌, 용모, 집안 분위기죠. 그러면 직업 뭐 당연히 받겠죠. 연봉 안 받다고요? 아직 모른다고요? 큰일 날 일입니다. 소득이 얼마인지를 알아야죠. 학벌 뭐 이건 뭐 당연히 알을 테고, 그 다음에 용모, 용모야 뭐 맨날 보는 거니까. 집안 분위기, 집안 분위기가 뭐예요? 요즘은 뭐야? 직견, 학희가 훌륭해도 상대편 배우자분의 부모님의 노후 준비가 안 돼 있다. 그러면 부모님들이 싫어합니다. 심지어 반대해. 야, 나중에 너희들한테 손 벌리는 거 아니야? 나중에 너희들 집에 들어와서 살겠다는 거 아니야? 이러면은 막 싫어하는 거죠. 거기에 하나 더 플러스 된다면 직견, 학희, 집의 경제관입니다. 이걸 체크를 안 하고 결혼한다? 큰일 나는 거죠. 그런 걸 체크를 안 하고 결혼하니까 결혼 준비하다 싸우는 거야. 그러니까 싸우는 거야. 남자는 이런 거 좀 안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여친은 막 굳이 굳이 하자 그러고, 반대로 또 어떤 경우는 여친은 이게 왜 필요하냐 그러는데 또 남친이 이건 해야 된다 그러고, 이러면은 결혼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결혼관부터 먼저 갖춰야 되는 거고, 내가 연봉 오천이고 와이프가 연봉 오천이다. 그럼 일억이죠. 그런 사람이 결혼 비용으로 오천 쓴다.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오천을 꼭 쓰라는 건 아닌데 오천까지는 오케이. 본인이 제가 오늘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 안에서 하시기 바랍니다. 본인의 어떻게 보면 경제력이나 앞으로 결혼을 해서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. 결혼을 해서 잘 살려고 하는 것에 방해가 될 정도의 수준이 되면 안 된다. 그러니까 자체 비용은 자기 연소득의 신혼여행 비용까지 본인들이 버는 두 사람의 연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내로 좀 했으면 좋겠다. 슬기로운 소비생활 열 가지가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좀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. 이게 뭐냐면은 순위가 거꾸로 올라가는 거예요. 열 가지 중에 열 번째가 점심 식사를 너무 바깥에서 먹는 거 하지 마라. 구내식당 이용해라. 일주일에 한 하루나 이틀 정도만 외식을 하고 구내식당에서 식사를 하셔라. 아홉 번째는 택시였는데 택시 기본 요금 택시는 좀 타지 마라. 그 다음에 여덟 번째가 커피인데 하루에 한 잔만 테이크아웃을 하세요. 그리고 옐로우 브랜드를 이용해라. 옐로우 브랜드 뭔지 알죠? 메가 컴포즈 백다방인데 스타벅스나 커피빈은 손님하고 대면을 하거나 내가 공간을 점유하고 뭐 노트북 펴고 일을 하거나 이럴 때만 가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이벤트 비용 있지 않습니까? 뭐 생일 챙기고 이런 거, 이런 거 월 소득의 삼 퍼센트 이내로 예산을 만들어서 써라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옷 사는 거 있잖아요. 신상 옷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옷이 없진 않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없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최신 유행하는 옷이 없어. 그래서 최신 유행할 입을 옷이 없어예요. 입을 옷이 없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최신 유행이라는 건 삼, 사 년에 한 번씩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삼, 사 년 동안 처박아 놓고 안 입은 걸 꺼내봐라. 그래서 신상 옷은 격년제로 사는 게 좋아요. 격년제라는 게 뭐야? 계절 바뀔 때 격년제로 사라. 얼마나 보상을 하느냐의 문제라고 봐요. 내가 모은 돈의 오 퍼센트 이상을 보상하면 안 됩니다. 한 삼천만 원 모았다. 그러면 얼마예요? 오 퍼센트면 뭐 이백. 여기까지는 내가 삼천만 원 모으느라고 너무 고생한 나한테 한 이백만 원짜리 갖고 싶었던 뭐를 산다. 뭐 저는 그건 괜찮다고 봅니다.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의 문제이지 하는 것 자체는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. 요렇게 이제 다섯 가지 말씀드릴 수 있고, 다섯 번째는 뭐냐면은 문화 레저 비용이에요. 문화 레저 비용이라는 게 소득의 십 퍼센트 넘으면 안 돼요. 문화, 레저, 스포츠, 취미, 이, 미용, 성형까지 그것까지 다 들어가서 소득의 십 퍼센트가 돼야 된다. 그러면 피티, 요가, 필라테스는 조금 줄이셔야 될 수도 있어요. 그죠? 테니스나 골프 같은 거보다는. 요즘 러닝 많이 하니까 그걸 하시던가, 아니면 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보고, 공연이나 이런 것들은 몇 달 동안 잘 준비해서 보고, 뭐 이렇게 하면 소득의 십 퍼센트 이내로 이 미용, 성형까지 해서 이게 돼야 된다. 테니스를 거기 이제 가격을 보니까 레슨비가 있어. 그렇게 막 부담스럽진 않기는 했는데 누가 그러는 거야. 내가 테니스를 한다 그러면 이 테니스 하는 걸 딴 사람한테 알려야 되잖아. 그죠? <laughs> 그래서 비용이 드는 거예요. 테니스만 쳐봐. 비용 안 들어 별로. 근데 테니스를 치잖아. 그럼 나 테니스 친다? 그걸 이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올려야 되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조금 장비를 좋은 걸 갖추고 옷을 입고 이렇게 잘 이렇게 하고 이제 사진을 찍고, 그죠? 예, 그 다음에 이제 어, 테니스 공과 라켓과 뭐 이렇게 커피 한 잔 놓고 이렇게 뭐 사진 뭐 이런 걸 해야 되잖아.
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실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. 냉정하게 봤을 때는 테니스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는다고 봅니다. 그냥 분명히 여러분 소득의 십 퍼센트 이내로 다른 거 좀 덜하고 내가 테니스를 사랑한다면 할 수 있다고 보는데, 이런 다른 것들이 플러스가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러닝도 있잖아요. 그 복장을 갖추는데 돈이 많이 든대. 제가 자전거를 얼마 전에 타기 시작했는데 타다 보니까 아, 속도가 안 나. 그래서 누가 그러대, 조금 더 좋은 걸 사면 좋대. 그래서 내가, 아 이제 좀 타니까 욕심이 나는 게 막 다, 다른 사람이 자꾸 가로질러서 나를 가니까 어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. 가서 물어봤더니 어유 비싸요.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어떤 거든 빠져들고 하다 보면은 비용이 드는구나, 이걸 내가 요즘 느끼고 있는데, 저는 그래서 그냥 에이 그래 뭐 나, 나를 앞질러 가려면 가라. <laughs> 나는 그냥 뭐 경치를 보면서 가겠다 이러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런 거죠. 문화 레저 비용을 제가 십 퍼센트 이내로 묶었잖아요. 그 묶은 안에서 뭐 자유롭게 진짜 선택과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예산이잖아요. 제가 왜 예산을 정해드렸느냐? 예, 선택과 집중하라고 예산 정해드린 거예요. 내가 십 퍼센트 이내로 테니스를 너무 사랑해. 영화 안 보면 되잖아. 공연 좀 안 보면 되잖아. 그 대신에 테니스를 사랑한다. 그러면 되는 거야. 근데 아 공연도 좀 봐야 되는데, 그럼 테니스도 좀 쳐야 되는데, 테니스 치는 거 좀 인스타 좀 올려주려면 옷도 좀 입어. 아 이러니까 안 되는 거지. 제발 선택과 집중을 해라. 뭐예요 도대체? 하나 뭘 할 거야? 양다리 걸치지 마라. 연애만 양다리 걸치지 않아야 되는 게 아니라 문화 레저도 양다리 좀 걸치지 말고 선택과 집중을 하시면은 비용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은 식생활비인데 소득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내로 해야 된다. 우리가 보통 그렇잖아요. 뭐 매 끼니 밥을 보상으로 먹진 않지만 파인 다이닝 같이 좋은 식사를 할 때 내가 이거 먹으려고 고생을 했지 뭐 이런 얘기 하잖아. 그러나 이제 그것이 한 달에 백 끼를 먹는 중에 한두 번이면 뭐 그게 뭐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, 맨날 먹을 때마다 하, 내가 이거 먹으려고 이거 일했지 뭐 이러면서 보상 얘기를 한다 그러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. 세 번째는 주거 비용이죠. 연소득의 이 점 오 배 이내의 전세를 구해야 된다. 전세자금 대출이잖아. 월세가 어쩔 수 없이 나가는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 자기 소득의 십오 퍼센트 이상이 주거비로 나가면 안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주거비가 십오 퍼센트 이상 나가는데요, 이사를 가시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여행. 여행은 연봉의 오 퍼센트. 소확행이라는 말이 한동안 유행했잖아요. 소확행. 그게 뭐예요? 일단 소여야 되는 거예요. 소확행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봤을 때는 대확행이야. 아니 대불확행이야. 크기만 크고 확실하지 않은 행복이야. 이게 뭐냐면 이런 거죠. 나 유럽 여행 간다. 나 소확행이야. 유럽 여행이 소는 아니잖아요. 그건 진짜 한 오, 육 년 준비해서 돈 모으고 준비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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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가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. 냅다 카드 긁고 갔다 오면은 왜 대불확행이냐? 일단 돈을 왕창 쓰고, 두 번째는 굉장히 불확실한 행복인 게 뭐냐면 일단 문득문득 자꾸 카드값이 생각나. 아, 아 돌아가서 좀 카드값 미치겠네. 불확실한 행복이죠. 그 파리의 에펠타워 가 한국 사람들 천지라는데 그 앞에서 사진 찍는 사람들 중에 일억 정도 모으고 나서 와서 여행하고 내 보상으로 온 사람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? 그런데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 몰라, 젊은 날 와봐야 돼 이러고 와서 사진 찍는 사람들은 그건 다른 거거든요. 오는 행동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아마 본인이 본인을 알 거야. 나한테 충분한 보상을 할 정도의 노력으로 보상으로 온 건지 아닌 건지는 여러분만이 안다. 여러분한테 물어보세요. 여러분이 괜찮다 그러면 괜찮은 겁니다. 근데 여러분이 아, 조금 누구한테 얘기하기 좀 그런데 <laughs> 그러면 여러분 그 행동을 하지 마라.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죠. 월소득의 육 개월 이내에 차를 타라. 광역시와 수도권에서는 사백오십만 원이 넘지 않는 한 차를 타지 말아라. 이렇게 말씀드렸죠. 요거를 지키잖아요. 지금 제가 슬기로운 소비생활 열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 열 가지를 정말 용기를 내가지고 지킨다. 그러면 여러분도 오 년 안에 일억 모을 수 있는 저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안 하니까 아, 일억을 내가 이 적은 월급에 어떻게 모아, 이렇게 되는 거죠. 실제로 저걸 어떻게 지킵니까? 라는 말이 정답이에요. 음, 그러니까 실제로 어떻게 지킵니까? 그건 너무나 맞는 말이에요. 그래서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지키는 거예요. 다섯 명 중에 한 명 옛날에 왜 자율학습 시간 끝나도 계속 앉아서 공부하는 애 있었잖아요. 전교생이 그러진 않잖아요. 성공은 항상 트렌드를 거스르는 사람한테 있다. 그러니까 그거 갖고 싶은 사람만 하면 되는 거지. 간단한 거죠. 뇌과학자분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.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거는 세 가지가 늘어나야 된대요. 첫 번째가 뭐냐? 유능성. 내가 어제보다 오늘이 유능한가? 지난달보다 이번 달이 유능한가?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한테 물어보세요. 나는 과연 일 년 전에 비해서 지금 많이 유능해졌나? 전혀 유능해지지 않았다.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마스카라나 눈썹 그릴 때만 해도 아, 오늘 눈썹이 왜 이렇게 안 그려지지? 근데 눈썹 계속 그리다 보면 잘 그리지 않습니까? 어제보다 오늘이 눈썹 잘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눈썹 잘 그린다. 이 원리를 회사 일에서, 내 일에서 찾아라. 내 일에서 찾아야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유능해지는 느낌이죠. 옛날에 이거 못했었는데 요즘 잘한다. 예전에 이제 내가 배웠는데 이제는 누구한테 가르쳐준다. 그럴 때 기쁨이 오는 거거든요. 유능성이 증가되면 자율성이 증가돼요. 왜냐면 옛날에 한 세 시간 걸려서 이거 하나 했는데 이제는 한 시간이면 해. 뚝딱. 그러면 두 시간이 자유로워지는 거예요. 여기서 말하는 자율성은 돈이 주는 자율성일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내가 통장에 돈 한 푼도 없을 때가 자유롭습니까? 아니면 한 삼천 있어? 어떤 게 더 자유로워요? 뭔가 안 해도 여기 조금 뭐 가능성이나 자율성이 있죠. 내가 그냥 가고 싶은데 안 하는 거야. 이거 하고 통장에 돈 하나도 없는데 못 하는 거야. 이거 다르잖아. 그러니까 유능해지고 시간이 확보되고 조금 경력이 늘어나고 성장 발전하고 회사에서 더 잘해서 월급이 올라가고 유능해지면 자율성이 증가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돈을 모으라고 하는 거예요. 일억을 모으면 통장이 빵일 때보다 엄청나게 자율성이 늘어나요. 꼭 안 해도. 그럼 자율성이 늘어나면 어떻게 돼? 연결성이 늘어나. 연결성이 뭐야? 내가 직장 들어와갖고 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돈도 모으고 내가 이렇게 성공을 하고 유능해졌다. 그러면은 나한테 박수 쳐주는 사람이 생겨. 주변에 팀장님, 파트장님, 동료들, 야, 너 일 잘한다. 그다음에 친구들, 야, 너 어떻게 직장생활 그 어려운 걸 삼 년을 해냈냐, 막 박수 쳐주고 막 그래. 그러면 굳이 인스타에 뭘 올려갖고 사람들한테 좋아요를 막 구걸을 안 해도 돼요. 연결성이라는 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어떻게 비춰지느냐예요. 저 친구 진짜 열심히 한다. 진짜 저 친구 괜찮다. 그 사람들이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왜 하느냐? 이렇게 뭔가 연결성을 배고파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유능해지고 자유로워지고 그게 연결성이 증가될 때 사람은 행복해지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왜 안 행복하냐? 첫 단추가 어디서 된 거예요? 유능해지고 자유로워지기 전에 연결성을 추구하기 때문에. 내가 내 삶을 잘 이끌고 힘들지만 잘 가면 연결성과 자율성은 따라옵니다. 근데 일단 빨리 연결부터 되고 싶어. 내가 뭘 했는데 페북 친구들이나 인스타 친구들이 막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너무 그쪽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쪽으로 경도돼 있다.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다는 건 뭐예요? 여러분 힘들다는 거는 지금 뭔가 유능해지고 자유로워지기 위한 페달을 밟는데 좀 뻑뻑하고 지금 안 나가고 있고 힘들다는 거잖아. 여러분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 그 과정을 저도 많은 선배들도 겪었어요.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이 추구하는 걸 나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하, 내 인생은 왜 이러냐. 주변에 날 괴롭히는 인간들밖에 없고 상사도 지금 보면 진짜 내가 지질이 복도 없다. 여러분 자꾸 주변에 빌런이 등장하잖아. 왜 빌런이 등장해? 여러분이 주인공이라서 그런 거예요. 여러분이 빌런이 아니라는 거죠. 여러분이 빌런이다. 그러면 여러분이 주인공이 아닌 거지. <laughs> 여러분 주변에 왜 이렇게 빌런이 많냐? 여러분이 주인공이라서 그런 거예요. 너무 힘들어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일으켜 세워서 지금 우리 월부에서 나오는 영상들을 쭉 보시면서 많은 영감과 용기를 얻으실 텐데 그 용기를 실천으로 옮기십시오. 조금 더 유능해지기 위한 성장 발전에 노력을 해라. 그러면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조금 더 연결성이 증가되면서 여러분은 행복해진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